아, 말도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힘들까. 얼른 좋은 주인들을 만나야 하는데.
어, 혹시 너는?
선배님 안녕하세요. 여긴 어떻게?
난 시간 날 때마다 여기서 유기견 봉사하고 있어. 강아지들 너무 안쓰럽잖아. 혹시 너도?
정말요? 신기하네요. 저도 여기 봉사하러 자주 오거든요.
<laughs> 있잖아. 사실 나 너 많이 봐왔어.
어떡해요?
왜 전에 기억해? 너 새 옷 입었다고 사람들한테 자랑한 날. 그때 길거리 가다가 노숙자한테 그 옷 벗어줬잖아. 그리고 후배한테도 맨날 밥 사주고 그러지?
그건 또 어떻게 보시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야. 너 참 대단한 사람이야.
아이, 쑥스럽다. 우리 다른 얘기예요. 선배님, 시험 잘 준비하고 계시죠?
근데 누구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힘들어.
응? 그게 누군데요? 내가 아는 사람인가?
너. 가끔 네가 그렇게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우리 나중에 시간 나면 밥 한번 먹을래?
네, 좋아요, 선배님. 1년 후. 어머님, 저 왔어요. 아유, 우리 순애 왔구나. 오늘도 반찬이 누추해서 어쩌니. 너 올 줄 알았으면 뭐 좀 해놓을걸. 에이, 어머니, 우리가 남인가요? 그럴 필요 없으세요. 그나저나 남은 씨는요? 저 방에서 공부하고 있지? 아, 그럼 난 오늘 어머니랑 놀아야겠다. 예, 혹시 너희 집에서 뭐라고 안 하니? 솔직히 너희랑 우리랑 수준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근데 결혼을 한다니. 우리가 해주는 게 하나도 없어서 얼마나 미안한지 몰라. 어머니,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집안도 그렇지만 저도 능력 있거든요. 제가 그런 얘기 안 듣게 잘할게요. 그래, 정말 고맙다. 근데 도련님은 어디 갔어요? 아, 나무. 걔도 여자친구가 생겨서 데이트하러 나갔어. 정말요? 우와, 잘 됐다. 그치? 그 여자친구도 우리 집처럼 집안 형편이 안 좋은데 그래도 애는 참 착해서 마음에 들어.
어머니, 저는 집안 형편 괜찮다고 싫어하시는 거 아니죠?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니? 너야말로 우리 집 복덩인데. <laughs> 그럼 전 잠깐 남은 씨 얼굴 보러 들어갈게요. 3년 후. 여보, 정말 축하해. 내가 당신 잘 될 거라고 그랬지? 역시 우리 자긴 대단해.
아니야. 모두 당신 덕분이지. 이렇게 맨날 나 뒷바라지까지 해줘. 우리 집 다 살펴. 내가 당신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겠어.
아유, 별 말씀을요. 근데 그럼 당신 이제 회계사야? 이야, 남들한테 자랑하고 다녀야지.
그러는 당신도 최고 잘 나가는 디자이너면서 사돈 낱말하고 있네.
<laughs> 고마워. 그런 얘기 들으니까 기쁘네.
아, 그리고 자기 조만간 또 집에 경사 생길 것 같아. 남호 이번에 결혼하겠대.
그래? 그럼 나 동서 생기는 거야? 자기야, 나 동서한테 정말 잘해줄 거야.
으이그, 또 오지랖 발동한다.
당신이 뭐라고 해도 좋아. 우리 집안은 내가 책임진다. 6개월 후. 형님, 안녕하세요. 전에 인사만 드렸는데 이젠 형님이라고 부르게 되어서 기분이 묘해요. 그래? 난 동서처럼 예쁜 사람이 내 동서라서 좋은데? 아무튼 동서, 앞으로 불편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요. 진짜 언니 동생처럼 잘 지내보자. 정말 감사해요. 저 사실은 모든 게 낯설었는데 형님 같은 분이 계셔서 마음이 편해요. 걱정하지 마. 우리 어머님도 엄청 좋으신 분이잖아. 아이, 그렇죠. 근데 형님은 구김이 없으셔서 마음이 더 가요. 구김? 무슨 구김? 그게 힘들게 산 사람은 좀 어두운 부분이 있는데 형님은 그런 거 없이 너무 밝아 보이셔서요. 아, 그래서 좀 보기 싫나? 아니에요. 제가 부러워서 그런 거예요. 저희 집은 그냥 모두 힘들어서요. 힘들어? 뭐가? 사실은 저 결혼도 겨우 했거든요. 아버지가 아프셔서 오래 누워 계셔서요. 그래서 제가 부양했어야 하는데 이대로 있다간 너도 결혼 못한다고 어머니가 떠밀듯이 결혼시키신 거예요.
그랬구나. 동서, 아버님 지금 계신 병원이 어디야? 아, 지금은 집에 계세요. 그래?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네? 근데 그건 왜요? 내가 병원 쪽하고는 좀 연줄이 있어. 돈도 걱정하지 마. 일단 내가 내면 되니까. 세상에, 형님, 그러실 필요 없는데. 필요가 없긴 뭐가 없어. 이제 동서도 내 식구야. 대신 나 힘들 때 동서도 나 도와줘야 하는 거 알지? 네, 형님. 제가 이 은혜 꼭 갚을게요. 쓸데없는 소리 한다. 암튼 아버님 얼른 모시고 내가 말하는 병원으로 가봐. 네. 한 달 후. 세상에, 아가! 그게 진짜니? 네? 어머님, 갑자기 새벽부터 무슨 일이세요? 아니, 네가 둘째네 사돈어른 도왔다며. 아, 네. 제가 아는 의사분이 계셔서요. 거기서 치료하면 금방 나으실 거예요. 세상에, 아가, 넌 정말 우리 나문이 뒷바라지에 나 생활비에 이번엔 둘째네까지. 정말 우리가 너한테 너무 많은 빚을 지고 산다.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저도 우리 가족이잖아요. 그래, 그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맙다. 근데 왜 어머님? 뭐 문제 있으세요? 아니, 문제라니. 그런 거 없어. 뭔데 어머니? 저 모르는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죠? 아니야. 그냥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는데 내가 그분들한테 해줄 게 없어서 미안해서 그렇지. 잠시만요, 어머님. 이거 가져가세요. 아니, 이게 뭐니? 이거 이번 달 생활비인데 좀 넉넉히 넣었어요. 이걸로 동서 좀 챙겨주세요. 그래도 어머니가 이렇게 챙겨주시면 동서도 기운나지 않겠어요? 아니야, 이런 거 필요 없다. 내가 어른이 되어서 계속 너한테 손만 벌려서 되겠니? 어머니, 저 손 부끄러워요. 얼른 넣어두세요. 에, 그래. 그럼 요긴하게 잘 쓸게. 정말 고맙다. 고마워.
2년 후. 여보, 나 오늘 오빠 만나러 간다.
어? 형님? 그럼 당신 혹시...
어, 내가 이번에 투자한 게 대박이 났지요. 아, 진짜 내가 오빠 회사에 몰빵할까 말까 얼마나 고민했는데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네. 오빠도 나보고 독한 것이라고 말했다니까.
우와, 이제 당신 진짜 부자 된 거네? 그럼 나 용돈 좀 더 주나?
아니, 자기가 뭐 예쁜 짓을 해야 주지.
<laughs> 아이고, 마나님, 내가 더 잘할게. 근데 뭘로 받기로 했어? 어디다 맡기려고?
어, 양도성 예금증서로 받으려고 하는데 그냥 확인만 하고 오빠한테 맡길까?
안 돼. 그런 건 집으로 가져와야지.
어? 왜? 바로 쓸 일도 없는데?
아니, 집에 그런 게 있으면 괜히 기분도 좋고 집에 복이 막 붙을 것 같아서 그렇지.
그런가? 그럼 금고 좋은 거 하나 사서 딱 모셔놓을까?
그러라니까. 나도 돈 냄새 좀 맡아보자.
아이고, 알았어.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 그나저나 당신 출근 안 해? 요즘 맨날 바쁘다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하더니 오늘은 한가한가 봐?
어? 어, 출근해야지. 아, 나 오늘도 많이 늦으니까 기다리지 말고 얼른 자.
어? 어. 그날 오후. 동서, 우리 부티크까지 웬일이야? 어디 다녀왔어? 아, 형님, 저 아버지 정기검진 다녀왔어요. 병원이랑 여기 가까워서 잠깐 들렸죠. 와, 근데 세상에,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야, 원래는 이 정도는 아닌데 이번에 방송에서 연예인이 입고 나와서 고객이 좀 많아졌어. 와, 정말 형님은 가만히 앉아있어도 일이 술술 잘 풀리시네요. 어이구, 동서, 그런 말 마. 나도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내 브랜드 만들 때 죽는 줄 알았어. 통장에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긁어 모으는데 눈물 났다니까. 아이, 그래도 지금 잘 되고 계시잖아요. 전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라서 다 부러워요. 부러울 것도 많다. 대신 이렇게 살면 애들한테 신경을 못 써줘. 아주 미치겠다니까. 부모 쓰시면 되죠.
근데 집안 살림도 문제라서 고민 중이야. 어머님 안 부르시고요? 어머님 허리 아프시잖아. 아이들까지 돌보시는 건 너무 힘들어. 그럼 형님, 두 가지 다 할 줄 아는 사람 들이시는 건 어떠세요? 어? 동서, 혹시 괜찮은 분 알아? 사람 구하는 게 쉽질 않다. 제 친구 중에 주연이라고 있는데요. 걔가 그런 건 기가 막히게 해요. 마침 애들도 다 자라서 일자리 구하고 있던데 소개시켜드릴까요? 완전 콜! 동서 친구라는데 더 볼 것도 없겠네. 네, 형님. 후회 없으실 거예요. 걔 정말 잘하거든요. 뭐든지. 6개월 후. 주연 씨, 뭐 하고 있었어? 사모님, 오늘 빨리 들어오셨네요. 아니, 아니. 나 잠깐 들어온 거야. 요 앞에 미팅 있거든. 다시 나가봐야 돼. 그 전에 우리 애들 보려고 잠깐 들렀지. 아, 그러셨어요? 근데 애들 자는데 어떡해요? 어떡하긴. 주연 씨랑 잠깐 얘기 나누고 난 나가봐야지. 일은 어때? 힘들진 않아? 아니요. 다른 곳에 비하면 여긴 천국이에요. 일단 사모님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보너스도 자주 챙겨주시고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집안일 다 해줘, 애들 챙겨줘. 진짜 내가 주연 씨 업고 다니고 싶다니까. 아유, 사모님, 과찬이세요. 내가 다음에 거하게 쏠 테니까 동서까지 우리 셋이 밥 한번 먹자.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모님 소리도 그만하고. 네, 다음에요, 사모님. 아무튼 고집은. 알았어, 나 나가볼게. 수고 좀 해줘. 아, 사모님, 근데요. 침실에 있는 저 검은 금고요. 저거 혹시 옮길 수 없을까요? 금고를 왜? 아니, 제가 풍수지리를 좀 알아봤는데요. 금고는 남쪽에 두면 좋다고 해서요. 그거 북쪽 아니었어? 아, 맞아요. 북쪽. 아, 제가 착각했네요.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래서 금고 옮기려고? 네, 저 혼자 옮기긴 좀 무거워서. 근데 안 옮겨도 된다고 하시니까 괜찮아요. 어, 그래. 그럼 나 챙겨야 할 것 좀 정리하고 나가볼 테니까 난 신경 쓰지 말고 쉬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수상한 거 맞지?
1시간 후. 아, 미팅 캔슬됐다니까 방에서 정리 좀 하다가 쉬어야겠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주현 씨가 누구랑 통화하나? 스피커폰인가? 말소리 다 들리는데?
그렇다니까. 금고 만지지도 말라고 난리 떨고 갔어.
그래? 내가 말했지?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고.
그러게, 네 말처럼 사람이 좋긴 한데 좀 재수없어. 자기가 뭐라도 되는 것처럼 행동하네. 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면서.
그러니까 내 말이. 금수저 물고 태어났으면서 막 다 베푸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 꼴 보기 싫어.
그래도 이제 그것도 얼마 안 남았어. 이 금고만 열면 끝이야.
아, 금고 전문가라도 불러야 하나?
전문가를 어디서 찾고 있어? 내가 전문가인데. 근데 내가 금고문 열면 나한테 뭐 좀 많이 떨어지나?
당연하지. 내가 너 끌고 왔을 때부터 나도 이미 목숨 내놓은 거야.
그래, 그럼 내가 5% 더 먹는다. 내가 여기서 애들 보고 사모님 뒤치다꺼리 하는 거 얼마나 짜증나는지 넌 모르지?
알았어. 근데 너 진짜 조심해. 이거 들키면 다 죽어.
네가 날 뭘로 보고. 야야, 너나 조심해. 앞으로도 천사표 동서 연기 잘하란 말이야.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야? 그러니까 동서랑 저 여자가 짜고 날 속였다는 거지?
2시간 후.
어머님, 계세요? 어머님.
아니, 아가,
왜 그러니? 무슨 일인데 이렇게 사색이 되었어? 어머님, 동서가요. 이번에 들어온 가정부랑 짜고 제 예금증서 훔쳐가려고 발악 중이에요.
뭐? 아, 예. 아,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 걔가 그럴 리 없다.
아니에요, 어머니. 동서가 그랬다니까요?
네가 원래 잘 사는 애니까 그런 의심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남을 깎아내리면 안 되지.
진짜라니까요, 어머니. 아, 제 말 좀 믿어주세요.
아가, 솔직히 그게 진짜라고 쳐도 애가 그럴 수도 있지 않겠어? 너한텐 얼마 안 되는 돈이기도 하고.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서운해요. 제가 가족한테 돈 쓰는 거 아까운 거 모르는 사람이지만 저도 돈 버는 거 힘들고 괴로울 때도 많아요. 근데 그럴 수도 있다뇨. 전 무엇보다도 괘씸해서 이 일 용서 못해요. 아휴, 그래. 네가 괘씸하다는데 어떡하겠니. 못 살겠으면 그냥 이혼을 하던지 그래라. 네? 이혼이요? 어머니, 그건 또 무슨 말씀이세요? 너 우리 집안 사람들이랑 천박해서 못 살겠다는 거 아니니? 그럼 이혼을 하는 게 맞지. 제가 언제 천박하다고 그랬어요. 전 어머니를 진짜 어머니처럼 생각했는데 어머닌 그게 아니셨어요? 아휴, 피곤하구나. 아무튼 나 좀 쉴 테니까 나가다오. 어머니! 그날 저녁.
무슨 일인데 회사 앞까지 찾아와. 나 바쁘다고 했잖아.
당신, 바른대로 말해. 어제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긴. 야근했다고 말했잖아.
내가 당신 비서랑 통화했어. 솔직히 말해.
아, 정말. 아, 갑자기 웬 생트집이야? 바쁜 사람한테 피곤하게 굴지 말고. 무슨 일인데?
당신 알고 있었어? 동서가 우리 금고 털어가려고 한 거. 혹시 그래서 금고 집에 넣어두자고 했니? 당신도 동서 패거리랑 돈 갈라 가지려고?
아, 그래. 그 돈 좀 탐났다. 됐냐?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랑 당신이랑 살아온 세월이 얼만데?
네가 돈 없는 서름을 알아? 지 와이프한테 굽신거리면서 용돈 받는 비참함을 아냐고!
와, 당신 정말 상종 못할 인간이었구나.
아무튼 됐어. 이제 다 필요 없으니까 누굴 고소를 하시던지 나발을 부시던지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그래? 바람 피는 재미가 좋은가 봐.
뭐? 당신이 그건 어떻게...
어, 당신 비서랑 통화했다고 말했잖아. 당신 계속 늦는 거 이상해서 내가 부탁 좀 했었지. 그 비서 유능하더라. 딴짓하는 증거들 다 모아놨던데.
야, 너 돌았구나. 그렇다고 감히 남편한테 사람을 붙여?
놀라긴. 잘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니?
하, 그래, 네 마음대로 해. 위자료? 그것도 네 마음대로 불러. 내 여친이 다 해결한다고 했거든. 걔가 우리 엄마도 얼마나 살뜰하게 챙기는데. 그까짓 생활비 가지고 유세 떠는 너랑 같은 줄 알아?
아, 그래. 그럼 이제 그 상간녀도 인생 말아먹겠네?
너 계속 돈 좀 있다고 재는데 걔는 재벌 3세거든? 이제 뉴스에서 나보고 놀라지나 마라.
그래, 내가 아주 기대할게. 너 쫄딱 망하는 거 지금부터야. 3개월 후. 어디 보자. 서류 준비는 다 했고, 이제 그 미친 집안 망하는 것만 기다리면 되나?
여보, 자기야!
어? 이게 누구야? 벌써 망했어? 여긴 어떻게 들어왔고?
여보, 나 카드키 있잖아.
아, 주거 침입으로 신고할게. 그나저나 어머님의 동서까지 무슨 일이세요? 저랑 뭐 하실 말 남았어요? 얘야, 내가 정말 잘못했다. 그게 내가 잠깐 돈에 눈이 멀어서. 형님, 저도요. 그리고 그 금고는요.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주연이가 지 멋대로 한 거예요. 전 말리려고 했다니까요. 어우, 시끄러. 정신없으니까 한 명씩 얘기하세요. 일단 이남훈 씨, 그 재벌 3세는 어디로 가고 거짓걸로 있어? 아, 그 여자 꽃뱀이었지?
당신 알면서 가만히 둔 거야? 좀 알려주지.
내가 머리에 총 맞았냐? 내가 왜 도와줘? 너희 집 망하는 건 네 사정이지 내 사정이야? 아무튼 나랑 이혼하고 그나마 남아있던 돈까지 탈탈 털렸다면서? 아주 축하해.
여보, 난 정말 몰랐어. 내가 미친놈이야. 진짜 잠깐 눈이 돌아서 그랬다니까?
왜? 나 같은 여자 아주 지겹다며. 그래서 이혼해줬잖아. 넌 이제 양육비랑 위자료만 잘 챙겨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 회사에서 쫓겨나서 못하나?
그건 네가 위에 찔러서 그런 거잖아.
당연히 회사에서 그런 건 알아야지. 그리고 너, 우리 아빠랑 그쪽 대표님이랑 친한 거 몰랐어?
너 거기서 일한 거 네 능력 아니야. 착각하지 마.
여보, 제발 나 좀 살려줘. 나 거지 되기 일보 직전이라니까?
아, 됐고. 다음. 며느라가, 이 엄마가 잘못했다. 너 좋아하는 김치찌개 끓여놨으니까 우리 좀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나 다음 달 생활비가 없다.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아놓고 무슨 말씀이세요? 씀씀이 헤픈 분이 생활비 몇 푼 가지고 성에 차시겠어요? 몽땅 뽑아먹을 새 며느리 얼른 찾아보시고요. 다음. 형님, 제가 절도 미수죄라뇨. 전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니까요. 그날 형님 집에 간 것도 형님이 보고 싶어서 간 거지 다른 이유 없었어요. 금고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친구랑 아차했니? 왜? 방에 있는 CCTV에 손이라도 흔들어주지? 아무튼 난 당신들 용서해줄 생각 없으니까 돌아가요.
여보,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진짜 이렇게 싹싹 빌게. 말만 하라니까? 기라면 기고 지지라면 지질게.
하, 진심으로 잘해준 사람 배신하고 당신들이 잘 살 줄 알았어요? 쌤통이다. 얼른 이 집에서 꺼져!
여보, 여보!
그 후 마음 바쳐서 잘해준 저를 무참하게 내버리고 배신한 전 시댁 식구들. 그 사람들 전부 보기 좋게 인생 바닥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네요. 집도 넘기고 세간살이도 정리 못하고 도망치듯 떠났다는데 이젠 저랑 상관없는 일이겠죠. 전 요즘 제 사업 꾸리기도 바쁘거든요. 아무튼 앞으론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만 챙기면서 우리 아이들과 많이 웃으면서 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간 행복한 일들만 생기지 않을까요?